와, 와, 맛있겠다. 하하. 배추가 살아갖고 움직이려 그래요. 갖고 담겠습니다.
배추 너무 크다. 이거 이파리 좀 이렇게 너무 커. 그냥 이렇게 할게요. 크게. 아, 뜨거.
좋아한다고. 어, 김치 너무 맛있어요. 짠. 이야, 너무 귀엽게 생겼다. 깨구리. 깨구라. 이슬같이 깨끗한 다음날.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아주 좋구나. 다운 다운 참이슬 짠. <laughs> 한 잔 따르시오. 따르고 받아 마실게요. 생굴을 너무 좋아합니다. 바다 사람이라서 해산물도 좋아하고 고기도 좋아해요. 돼지고기. 어렸을 때 아버지가 하도 해줘가지고 돼지고기 좋아하고 바다 사람이라서 해산물 좋아하고. <laughs> 짠. 여러분들은 아예 술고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도 술고래입니다. 잔에 술고래라고 새겨져 있지요. 같이 한잔해요. 어, 좋다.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야, 술이 별거 없네. 엄마 벌써 이거 다 먹었다. 어이구야, 참. 이게 몇 잔이야, 이거? 어, 이거 한 잔, 잠깐만, 한 잔 반, 두 잔 나올라나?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두 잔 나오겠나? 따라 볼게요. 저, 아예 보여드려야지. 한 잔, 짠! 또, 두 잔 넘쳤습니다. 두 잔 살짝 넘쳤어요. 쭈쭈쭈쭈쭈 떨어진다, 떨어진다. 와, 우와, 우와. 너무 넘쳐버렸어요. 마시다가 쏟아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단지 알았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있어요. 뻘떡 다녀오겠어요. 기다려주세요. 나가시지 마시고요. <laughs> 짜자잔! 이번에는 진로입니다. 같이 마셔주세요. 흔들어 제낄까요? 한번 흔들어 볼까나? 오! <laughs> 아, 기분이 업돼갖고 또 다시 흔들어 봤더니 영 아니네요. 그래도 인생살이 즐거우니까 먹어야죠. 사람은 혼술, 술이 없으면 재미없어요. 제가 맛있게 먹었죠. 목을 찔렀어요, 손가락이. 그런 와중에 산, 그런 와중에 또 콧구멍을 통해 가지고 이 초장이 붕 나왔지 뭐예요. 그래 맵고 찌르고 아프고 <laughs> 찔려서 아프고 코로 나오고 아우 다 사람 사는 재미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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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푸 푸. <laughs> 짠! 짠! 한 잔 됐네. 한 잔 됐어. <laughs> 굴을 보고 짠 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겁니다. 어우, 하하. 아니, 술잔을 들고 짠 해야 되는데 술을 따르고 굴을 들고 짠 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야. <laughs> 아, 잠깐만. 음. 아, 너무 웃긴다. 우와. 여러분들 짠! 나 이거 오겹살 이거 요번에는 초장에다 찍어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볼까? 아, 초장에다 한번 찍어 먹어봐야지 맛있겠죠? 아니 근데 요것만 찍어 먹으면 이상하다. 굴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어야지.
와, 콜라, 콜라스텔. 아니, 콜라스텔이고 콜라겐. 오케이, 콜라겐. 콜라겐이라 놓으니까 껍데기가 쭉쭉 다른 고기끼리 붙어가지고 제가 뜯어내려고 애먹네. 김치에 싸서 콜라겐 오겹살 한 입거리 한 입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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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봉. 음, 음, 좋아, 좋아. 음, 음, 음. <laughs> 뿌잉. 음, 음, 음.
짠! 쌈장 찍어서. 오, 얘, 얘 나한테서 벗어나고 싶은 모양인데 안 집어지네. 아니, 이게 벗어나고 싶은 모양인데요. 굴이 자꾸 도망을 가네. 어우, 정말 이상하다. <laughs> 딱 집어줘야 되는데 미끌미끌 하면서 도망을 가버리네. 음. 저에게 벗어나고 싶은 모양이에요. 그러나 <laughs> 내가 잡아버리지. 잡아버린다. 응? 어, 어, 저다가 헤어진 오겹살 형제를 만났어요. 에? 에? 붙어라. 어, 떨어지지를 않네. 형제를 만났으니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어렵게 만난 형제인데. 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난 저는 쌈, 초장, 쌈장이 아니라 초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짜잔! 맛있겠죠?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맛있다. 대박! 구구구! 음, 음, 맛있다.